안녕하세요. 요 앞에 있는 <clears throat> 가죽공방 요 아래에 있는 지하에 들어가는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들어왔어요. 자, 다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빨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이 가죽공방 여기 요 지하층이 요 층인데 이렇게 보시면 요 안에가 이렇게 보여요. 네. 여기 하나, 이쪽에 하나, 이쪽 면, 저쪽 뒤쪽 이렇게 총 4군데가 있는데 뭐 어디든 상관없습니다. 자, 일단 키 한번 조정 먼저 할게요. 자, 현재 상태가 제일 높은 상태. 두 칸 내리면 원래 기본 상태예요. 하나, 둘. 요게 기본 상태. 여기서 한 칸만 내릴게요. 딱 요 정도. 마지막 한 칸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딱 여기가 높이가 딱 맞아요. 이거보다는 한 칸만 올려서 맨 아래에서 한 칸만 올리고 요 대각선으로 고개를 넣는다 생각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왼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도 돼요. 저는 간단하게 저는 그냥 오른쪽에서 들어갈게요. 상관없어요. 뭐 아까 제가 장난으로 <clears throat> 카페 카페 룸룸 뭐 하시라고 했는데 필요 없습니다. 자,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이 헤드셋, 현재 여기 보이는 이 헤드셋 기준으로 일단 여기에다가 고개를 오른쪽에서 이렇게 넣어요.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. 그리고 왼손, 우리 텔레포트 하시는 거 알죠? 텔레포트 요 파란색, 옆으로 하면 빨간색. 벽이니까 당연히 빨간색이겠죠? 바닥은 이동했으니까 파란색일 거고, 자, 빨간색과 파란색 요 부분을 기준을 맞춰야 돼요. 다시 할게요. 잘 보세요. 자, 지금입니다. 이때 딱 놓는 거예요. 딱. 잘 맞춰야 돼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똑같아요. 이쪽으로 해도 되고요. 짠! 이렇게 하면 안에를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키를 낮추는 게 훨씬 편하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, 이쪽도 가능해요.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짠! 한 칸만 내리고 이렇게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. 여기도 한 번만 해볼까요? 짜자잔. 이렇게 텔포를 이용해서 들어가시면 돼요. 이게 끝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